카드 다 섞으셨나요?
네, 섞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카드 그대로 들어주시고요.
네.
네, 아주 잘 섞으셨어요. 카드 그대로 들어주시고 한 장씩 내려주세요.
한 장씩이요?
네, 뒷면을 한 장씩 내려주시다가 형님께서 원하실 때, 마음이 가실 때 멈추시면 됩니다.
네. 아무 데서나요?
네, 아무 데서나 멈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춤을 추고 있겠습니다.
네. 정재가 욕을 많이 먹더니 미치기 시작했어요.
<laughs>
네. 여기 할래요.
여기가 마음에 드시나요?
네, 여기 마음에 듭니다.
정말로요?
네.
더 가셔도 되고 빼셔도 됩니다.
그냥 한 장 더 가시죠. 여기, 여기요?
정말 여기가 괜찮으신가요?
네.
제가 미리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혹시 보셨나요?
뭐가요?
이거.
제 지갑인데.
그쵸? <laughs> 형님 지갑인데 제가 왜 형님 지갑을 갖고 있냐면은 미리 제가 무언가 하나 껴놨거든요.
<laughs> 빨간색 카드인데?
그쵸? 빨간색 카드인데 앞면을 보면은 A아트죠.
네. 네, A 스타트.
마음대로 내시다가 원하실 때 멈추신 거 맞죠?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설마.
A아트입니다.
말도 안 돼. 오, 이런 말도 안 돼. 와.
네, 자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시작하기 전에 그 홍보해야죠.
네, 8월 달에 골드매직에서 골드매직 대회가 열립니다.
네.
미니 대회가 열립니다. 지금까지 그랬듯이 많은 참가자분들의 정말 신기한 마술들 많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푸짐한 상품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놀러 오셔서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세한 일정은 카페에서 공지가 올라가니까 항상 카페에 들어가셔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 모레 뭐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뭐 네, 토요일 날 스트리트 모임이 있습니다.
7월 29일이죠. 토요일.
그 스트리트 말 그대로, 예, 말 그대로 길 가는 사람한테 아무나 붙잡고 마술을 보여주는 그런 강제적인 마술을 하는 그런 좋은, 네, 그런 좋은 날입니다.
제가 주최합니다. 좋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경험 쌓을 겸 심심하시거나 방에 너무 있기 싫으시면 오셔가지고 공기도 맡으시면서 좋은 공기도 맡으시면서 마술을 하셔가지고 좋은 추억을 관객들에게 선사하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럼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지갑은 누군가의 아무의 지갑도 상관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날빠님 지갑을 빌렸고요.
아, 본인이 지갑을 해야지 남의 지갑 하는 건 이상하잖아. <laughs> 말이 안 되잖아.
지금 제가 평소에 지갑을 안 쓰거든요.
네. 자신의 지갑. <laughs>
좋습니다. 참고로 이 강좌 내용은 이제 날빠님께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날빠님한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차피 강좌 날빠님 운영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요. 네.
<laughs> 어쨌든 지갑에다가 미리 예언의 카드 한 장 껴넣습니다. 예언의 카드는 마술한테 쓰는 카드하고 좀 다른 색깔수로 보기가 좋습니다. 그대로 껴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언의 카드 A아트 준비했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잘 껴놓고요. 이렇게 모아줍니다. 안 보이게. 그리고 미리 A아트를 이제 꺼내놓고요. 이 A아트를 지갑의 아래에다가 놓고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때 지갑을 드릴 때 카드와 같이 드시면 되는데, 이때 이렇게 놓으면은 지금 카드하고 같이 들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살짝 걸쳐놔서 나중에 들 때 좀 더 카드하고 들기 편하게 이렇게 놓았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카드는 뭐 관계 아무렇게 섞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섞어서 카드 하면 이렇게 팍 흩어버려도 상관없고 그냥 관계 아무렇게 섞어도 상관없습니다.
네, 앞면을 보여주고 뭐 섞으라고 해도 의심 더럽게 많은 사람들이 해도 아주 좋아요 이게.
섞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섞는 동안 막상 춤을 추면 됩니다.
네. 토해도 됩니까?
노래 틀까요?
네, 섞어서 마음대로 섞었습니다. 네.
섞으시고 관객한테 카드 들어달라고 합니다.
네.
이때 중요한 거는 뒷면의 상태로 들어달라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들어달라고 관객한테 한 장씩 계속 내려달라고 합니다. 이때 또 중요한 거는 뒷면인 채로 내려달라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뒷면인 채로. 그리고 관객 원할 때 스톱 외쳐달라고 합니다.
스톱.
괜찮으신가요?
네.
하면서 여기서 한 장 더 가도 되고 한 장 빼도 된다, 이런 멘트도 추가하신 거 좋습니다. 뭐 어떻게든 상관없습니다.
그럼 뭐 빼는 사람도 있고 뭐 더 가는 사람도 있겠죠. 네, 이렇게. 네, 스톱.
관객이 멈췄으면은 나머지 카드는 그대로 치우고 지갑 있죠. 아까 우리가 미리 준비해놨던 지갑 카드와 같이 드는데, 들고 나서 이 카드 위에 놓는데 그냥 놓기보다는 좀 더 카드가 흩어지게 이렇게 살짝 던져서 놓는 것도 좋습니다. 놓은 다음에 지갑 안에 뭔가 넣어놨다 하면서 예언의 카드 A하트 보여주고 다시 한번 또 마음대로 멈춘 거 맞냐 하면서 강조시킨 다음에 멈추신 데에 에이스 하트가 있다 하면서 마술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네.
네. 이거는 꼭 뭐 지갑 같은 거 상관없고 그냥 부피가 좀 크고 뭔가 카드를 넣을 수 있는 다른 걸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께서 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 마술을 제공해주신 날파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